제가 수험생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장 답답했던 부분은 뭐냐면요, 바로 이 임계점을 뚫지 못한다 라는 거였어요. 자, 임계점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쓰는 이 단어의 의미는요, 어떤 기준을 넘어가야만 yes가 되고 이 기준을 넘지 못하면 계속 no인 상태로 머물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 자, 제가 고무줄을 하나 가져와 봤어요. 우리의 목표가 이 고무줄을 끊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고무줄을 끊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자, 양손을 넣고 고무줄을 양쪽으로 빡 당길 겁니다. 근데 결국에 열심히 노력을 하고 힘을 들였는데도 고무줄을 끊어내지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고무줄은 끊어낸 상태가 되나요? 아니죠. 우리가 어떠한 노력, 얼마나 많은 노력을 들였건 상관없이 이 고무줄의 상태는 전혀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이 고무줄을 끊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큰 노력을 들였는지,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는 상관없이 계속 이 고무줄의 상태는요, 끊어지지 않았다에 머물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들였던 노력은 어디로 가냐고요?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우리가 들인 노력은요, 이 고무줄을 끊어내지 못하는 순간 결국 수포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 고무줄을 늘렸다, 열심히 잡아당겼다 하더라도 고무줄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결국 그 노력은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고무줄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고무줄뿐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은요, 임계점을 뚫어내지 못하는 순간 어떠한 변화도 생기지 않아요. 자, 이번엔 로켓이에요, 로켓. 로켓이요, 지구를 벗어나기 위해서는요, 지구의 중력을 거스를 만한 충분한 추진력이 필요해요. 자, 땅에서부터 열심히 추진력을 얻어서 결국에 중력을 거스를 만한 그 정도의 추진력을 얻어낸 그 로켓만 이 지구를 벗어나고 나아갈 수 있는 거고, 만약 땅에서부터 열심히 추진력을 얻었는데 이 중력을 거스를 만큼 충분한 추진력을 얻지 못해. 그럼 어떻게 돼요? 지구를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바다에 떨어지고 말아요. 자, 그러면 이 로켓은 어떤 것이 남죠? 이 로켓은 그냥 바다에 떨어지고 만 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죠. 자, 고무줄, 로켓 이런 것들만 그럴까요? 아니에요. 자, 축구도 마찬가지죠. 요즘 손흥민 선수 축구 진짜 잘하죠. 근데 그 손흥민 선수가 축구에서는 골이 중요한데 드리블만 잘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수비 라인부터 골대 앞까지 열심히 드리블을 해서 다 제쳤어. 근데 골대 앞까지 가서 조금의 집중, 조금의 체력이 부족해서 임계점을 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결국 만약에 골을 못 넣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앞에서 열심히 수비수를 뚫어냈던 그 드리블은 어디로 가죠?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축구는 골이 나야 결과가 나는 거니까요. 자, 인생의 대부분의 것들은요, 이렇게 임계점을 뚫어내는 그 정도의 노력을 들이셔야 돼요. 자, 만약 여러분들이 끙끙끙끙 대면서 임계점을 뚫을랑 말랑 계속 그 정도에서 머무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인생에서 바뀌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수험생활의 결과가 바뀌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무줄을 이렇게 늘렸어. 아, 요만큼 늘렸으니까 나 지금 열심히 했다 라고 안주할 게 아니라요. 아, 이만큼 했는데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임계점을 넘을 것 같은데? 넘을 것 같은데? 넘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끊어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많은 수험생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이렇게 임계점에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아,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됐어 라고 만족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아, 나 지금까지 이 정도 했으면 됐겠지 라고 그냥 위안을 삼으시거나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가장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좀 답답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수험생활에서 이 임계점을 뚫어내는 노력을 들이신 다음에 합격을 해내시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인생도 바뀔 거예요. 수험생활에서 임계점을 뚫어본 그 경험은요, 수험생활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어떤 분야로 나중에 나아가던 간에 임계점을 뛰어넘는 노력들을 순간순간 계속 펼쳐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인생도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 임계점을 뚫어내는 노력을 들이지 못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얼른 수험생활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그 시간 여러분들의 인생에 엄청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 소중한 시간을요, 괜히 수험생활에 버리시지 마시고 얼른 벗어나는 것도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고, 만약에 아니다, 나는 그래도 수험생활 진짜 제대로 도전해보겠다 라고 생각이 들으셨다면 제발 아, 이 정도면 됐겠지 라고 만족을 하지 마시고 아, 나 한번 임계점 뚫어보자 라는 그런 단단한 결심을 하시고 이 중력을 거스를 만큼 그 정도의 추진력을 얻어서 결국에는 이 지구를 탈출하는 로켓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구를 탈출하지 못하고 바다에 떨어지는 로켓이 아니라 추진력을 중력 이상으로 얻어가지고 지구를 탈출하는 그런 로켓이 돼보자고요. 제가 오늘은 수험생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답답했던 부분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하지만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이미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 공부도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안녕. 뿅.